어? 어?
저분 나왔어.
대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십팔 호님은 그냥 딱 보자마자 알았고요.
저분이 여기 나온다고 이렇게.
되게 유명하잖아. 너 노래만큼 유명해.
남자들이라면 다 한 번씩 불러보지 않았을까.
자, 그럼 오에스티조 첫 번째 가수 십팔 호 가수님입니다.
본 거 같... 어, 이거 너무 본 거 같아.
어? 근데 왜 좀 낯익은 것 같은 느낌이지?
어디서 봤지? 어? 나도 낯이, 낯이 익지?
어디서 봤지? 자, 과연 십팔 호 가수님은 어떤 가수인지 보여주세요. 나는 어?
부르는?
주먹을 부르는 가수다.
나는? 아, 그래서
나는 부르는
아. 부르는 가수다.
뭐지?
가수다.
주먹을 불러.
반갑습니다, 십팔 호 가수님.
야인시대는 아니고.
야인시대.
아, 그 시절 모든 특히 남성분들에게
근데 그 친구 얼굴을
네. 어, 나 지금 되게 낯이
불을 지폈던.
저는 어, 말 그대로 주먹을 부르는 노래를 어, 부른 가수입니다.
뭐지?
아, 그 시절
야인시대 아니야?
야인시대.
특히 남성분들에게 네.
어, 진짜?
불을 지폈던.
맞는 것 같아.
맞아요.
아, 아니, 지금 근데 얼굴만
제 노래가 나오면 우선 남성분들이 굉장히 긴장을 하시고요. 예, 그다음에 지금도 그 헬스장이나 뭐 권투, 어, 각종 그 투기 종목을
타오르지.
예, 그렇죠.
하는 도장에서는 제 노래가 많이 울려 퍼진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 각종
못 참아.
제가 알기로는 전 연령대 사랑을 받았던 드라마고 특히나 이 남자분들은 이 노래를 틀어주면 전주부터 심장이 뜨거워지는.
맞습니다.
아, 나, 어, 나 못 참아. 아, 그렇지. 불타오르지.
어, 진짠가 봐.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가서 앞에 계신 심사위원들 뿐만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 가슴도 좀 어, 뛰게 할 수 있는 그런 예, 노래를, 그런 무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십팔 호 가수님의 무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어떡해, 나.
오케이. 어, 어, 불타올라.
저 초등학교 때.
맞아요, 백 퍼센트예요.
와. 지금, 지금 몰입중, 몰입중 들어갔어, 지금.
맞네.
어떡해. 아,
아.
아, 대박.
아, 못 참아. 못 참아.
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아, 아직도 내겐 거친 꿈이 있어. 이 세상 속에 남았지. 기다리지 않는 세월 등 뒤로 하면서 달려온 이곳 외로운 도시들 나는 끌어안았지. 사랑도 명예도 중요하진 않아. 미래와 소망을 위한 세상이 내게 필요해. 나는 야인이 될 거야. 어두운 세상에 쳐가며 아무도 나를 위로하지 않아. 꺼지지 않은 등불이 되려 하네. 나는 야인이 되겠어. 거친 비바람 몰아쳐도 두렵지 않은 나의 뜨거운 가슴, 그저 난 남자일 뿐이야. 진정한 이 시대의 야인.
아, 진짜 신기해. 대박. 신기해. 와. 와. 아, 대박.
대박, 대박.
와, 진짜.
나는 야인이 되겠어. 거친 비바람 몰아쳐도 두렵지 않은 나의 뜨거운 가슴, 그저 난 남자일 뿐이야. 진정한 이 시대의 야인. 감사합니다.
십팔 호 가수님 최종 육 어게인을 받으시면서 이 라운드 진출 확정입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저 전주 나오자마자 바로 주먹 쥐었어요.
예, 아, 예.
적이 없는데도 주먹을 쥐었어요.
그렇게 됩니다.
예.
네.
어, 주먹이 젖이네, 이게.
아마 제가 학생 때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이천이 년 노래.
이천이 년. 그렇죠. 이천이 년 어, 조선의 주먹 김두한을 주인공으로 한 드라마 야인시대의 오에스티 야인이라는 곡이었습니다.
네.
자, 우리 싸움 정말 못하게 생기신 것 같은 우리 규현 심사위원님이 가장 먼저 눌렀어요.
네.
아, 저도 좀 한 주먹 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 한 주먹거리다. 본인은 한 주먹거리다. 나는 한 주먹거리 가수다.
한 주먹이 바로 가거든요.
예, 예.
아, 근데 아, 참 노래를 듣는데 일단 뭐 향수 같은 것도 굉장히 어, 자극을 했지만 어, 무엇보다도 그 예전에 그, 그 보여주셨던 그 창법 그대로 약간 그 이게 예 약간 긁으면서 내는 그런 소리들을 그대로 또 표현을 해주셨는데 그 단단한 소리들이 중간중간 섞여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좀 만족하면서 노래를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계속 노래를 해오셔서 그런지 힘도 너무 좋으시고 그리고 안정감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뭐 발라드 곡이나 이런 대중음악들 하시는 것도 한번 들어보면 네, 너무 잘하실 것 같아서 궁금해서 누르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럼 우리 십팔 호 가수님은 최종 육 어게인을 받으셨기 때문에 이 라운드에서 본인의 유명한 오에스티 외에 본인이 갖고 있는 다른 색깔의 무대를 저희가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인트로 진짜 장난 아니네. 심장 뛰네.
자, 오에스티조 다음 가수는 사십일 호 가수님입니다. 어떤 가수인지. 나는 오프닝 건너뛰기를 막은 가수다.
아, 드라마 볼 때?
아.
드라마 때 건너, 그거 무조건 아니야?
네, 제가 예능 오프닝 곡을 불렀는데요.
예.
예능?
그게 네.
예능 오프닝 곡이요? 어.
예능 오프닝 곡이 있나?
그 프로그램이 넷플릭스 한국 예능 최초로 글로벌 탑 텐에 진입했고.
음?
솔로지요?
나는 솔로 이런 건가?
어, 규현 씨. 예.
혹시 저랑 관련이 있는 프로인가요?
아니요 할 것 같은데.
아니군요. 네, 죄송합니다.
아, 말을 아끼겠습니다.
난가 싶었는데. 아, 말을 아낀다고요?
말을 할 수 없나 보다.
그러면.
어? 맞아?
아니, 그 넷플릭스에서 그 한국 예능이 글로벌 들어간 경우가.
엑스 나오는
자, 우리 사십일 호 가수님께서 과연 우리 채널 건너뛰기도 좀 막아주시기를 바라면서 <laughs> 사십일 호 가수님의 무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피지컬 백 이런 거 아니야?
뭐 그럴 수도 있겠다.
피지컬 백일 수도 있겠다.
어.
뭘까 뭘까.
궁금해.
Do you remember the last night we could feel each other more?
Take me out and hold me tight. We don't need to talk anymore. Can you see, can you see, can you see me now? When you hear loving me, finally I become one to myself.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right now. You make me bust like honeybee, you make me fly. It goes on, I never drop. You can't say yes, don't say no.
아, 이 노래.
You can't say yes, don't say no. We don't need someone other choice. You can't say yes, don't say no. You can't say yes. Stay with me for the special night. Now I won't be alone anymore. You are always on my right. Come to me, don't go anywhere. You can't say yeah, yeah. Don't say no, no, no. Become want you myself. You can't say yeah, yeah. Don't say no, no, no. Fly, it goes on, I never drop. You can't say yes, don't say no. We don't need someone other choice. Yeah. You can't say yes, don't say no. You can't say yes, don't say sa-da-ba-da-ba-ba, sa-da-ba-da-ba-ba-ba-ba-ba, sa-da-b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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Ooh, ooh. You can't say yes. Say yes.
와.
사십일 호 가수님 All Again을 받으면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입니다. 축하합니다. 이야.
와.
야.
너무 잘했어. 너무
이거 어떻게 안 눌러?
정말 축하드리고요. 사십일 호 가수님의 노래는 화제 연예인 솔로지옥 오에스티였던 Say Yes라는 곡이었습니다.
규현 씨 자체가 건너뛰기를 해가지고 이 노래 모르는 것 같아요. 자기 프로인데 건너뛰기 하는 사람.
아, 그래서 제가 표정을 봤는데 어, 별로 이렇게 아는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아, 예, 제가 아 정말 사랑하는 네, Say Yes. 아, 이, 이 노래를 제가 이렇게 라이브로 들을 줄은 아예 상상을 못했고, 사십일 호 가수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노래를 잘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노래에 대한 스킬도 굉장히 있으시고 또 되게 성량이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저 오늘 약간 시원시원한 고음을 또 보여주셔가지고 다음 라운드에서 기대가 되는 그런 무대였습니다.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저는 일단은 그래도 제가 평소에 자주 만드는 장르에 가까운 음악이 나온 것 같아서 일단 너무 반가웠고요. 그 중간에 verse에서 음절이 좀 타이트하게 나올 때 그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어 이게 오디오로 나오면 오디오로 한번 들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게 잘 들었어요.
팝 보컬로는 정말 손색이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시원하게 불러주시는 그 발성이 뭐 안 누를 수가 없었어요. 그냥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임재범 심사위원이 가장 마지막에 눌러주셨습니다.
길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찢었습니다. 통신 끝. 찢었습니다.
아.
통신 끝.
와.
찢었습니다. 통신 끝.
아, 요즘 세대. 야, 통신 끝. 가장 짧고 굵은 찢었다. 우리 사십일 호 가수님, 저희가 다음 무대 또 기대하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래 잘한다. 엄청 잘하신다.
너무 잘하는데?